국회에 모시기 참으로 어려운 분입니다. 황교안 국무총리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고민 많으시죠?
고민, 예, 나라 어렵습니다.
예. 오늘 대정부 질문에서 우리 국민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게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지금 나라 경제가 어려운데 어떻게 경제를 풀어갈 것인가? 북한 저런 모양이고 외교관계 힘든데 이 문제를 어떻게 풀어갈 것인가? 민생도 힘든데 이 부분을 어떻게 대처해 갈 것인가? 또 사고가 생길 때마다 걱정이 큰데 국민 안전을 어떻게 챙길 것인가? 지금 국민들께서는 그 부분에 관해서 집중하고 정부와 국회를 바라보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잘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가장 우리 국민들이 궁금해하는 건 황 총리의 대선 출마 여부입니다. 왜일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지금 국민들이 생각하고 있는 부분을 저는 여러 경로에서 의견을 수렴하고 듣고 있습니다만은 제가 지금 말씀드린 이런 부분에 대한 걱정이 제일 크기 때문에 지금 정부가 어려운 과정에서 이 부분, 국민들이 걱정하시는 부분을 메우기 위한 국정 안정화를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네. 저는 왜 우리 국민들이 황 권한대행의 대선 출마를 궁금해할까 생각해봤습니다. 국정 혼란이 가중되고 부끄럽기 때문일 겁니다. 지구촌 어느 나라에서 이런 시국에 국정을 대행해 책임지고 있는 고위공직자가 이렇게 무책임할 수 있을까? 국제적인 비난에 대한 우려 때문일 겁니다. 앞서서 여러 의원님들께서 질의하셨지만 다시 한번 묻겠습니다. 지금 각종 대선 여론조사에서 황 총리의 지지율이 15%를 넘어섰습니다. 예, 기분이 어떠십니까?
저는 여러 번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국정을 안정시키고 수많은 어려움들을 극복하기 위해서 공무원들과 함께 정말 힘을 다 쏟아서 진력하고 있습니다. 다른 생각 없습니다.
네, 이번 대선에 출마하십니까?
제가 지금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그럼 대선 출마를 고민하고 계십니까?
지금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럼 네, 말씀해 주셔서 제가 정리를 좀 해보겠습니다. 국민의 상식에 따라서 세계 유례없는 권한대행의 권한대행 체제를 만들지 않기 위해 대선 출마를 하지 않겠다, 이렇게 제가 받아들여도 되겠습니까?
오직 국민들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다는 생각, 그것뿐입니다.
출마 안 하실 거죠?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출마하신다는 소리입니까? 안 하신다는 소리입니까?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생각은 국정 안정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다, 혼신을 다하겠다, 모든 힘을 다하겠다, 오직 그것만을 위해서 전력하겠다 하는 말씀입니다.
이 질문은 저의 궁금증이 아니라 국민들의 궁금증입니다. 그래서 제가 여쭤보는 거고요. 제가 마지막 질문자여서 이렇게 집요하게 묻고 있는 겁니다. 우리 국민들 궁금증 풀어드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국민들께서 지금 가장 우려하시는 부분들에 대해서 저와 정부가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헌재의 탄핵 인용 판결이 나오면 그때 결정하실 겁니까?
제가 거듭 말씀을 드렸습니다. 중요한 것은 국민들의 필요와 바램을 어떻게 우리가 채워갈 것인가, 어떻게 국민들을 모시도록 할 것인가, 어떻게 하면 조금이라도 좀 우리 정부에 대해서 안심하실 수 있게 할 것인가, 거기에 전념하고 있습니다.
그럼 총리님, 제가 다른 방식으로 좀 여쭤볼게요. 조기 대선에서 심판으로 남으실 겁니까? 선수로 뛰실 겁니까?
지금은 오로지 국정을 안정시키기 위해서 모든 역량을 다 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오로지, 예.
그리고 의원님께서 제 말의 취지를 문맥을 보면 잘 아실 것입니다. 말 한 단어 한 단어를 가지고 다른 곡해를 하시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
한 번 더 여쭤보겠습니다. 자, 굳이 황 총리가 권한대행을 맡고 있지만 저는 본인의 출마 의지가 강력하다면 동의할 수 있다고도 생각합니다. 그런데 하루빨리 국민 앞에 떳떳이 밝히고 검증을 받는 것이 최소한 공직자로서 도리가 아닐까 생각되는데 이 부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국민들에게 떳떳하고 당당한 자세는 국민들의 필요를 채우기 위해서 혼신을 다하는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혼신을 다하기 위해서 이번 대선에 출마하지 않으실 걸로 믿고 이렇게 정리해도 되겠습니까?
오로지 국정의 안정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다는 말씀을 거듭 드립니다.
자, 황교안 총리는 거짓말쟁이입니다. 황 총리의 거짓말 제가 정리해 보겠습니다. 지난 2월 국회 본회의에서 특검의 청와대 압수수색 협조 여부 질의에 기본적으로 특검의 수사에 대해서 정부는 협조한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다 답변했습니다. 그런데 지난 6일 특검의 청와대 압수수색을 거부했습니다. 국회에서 국민 앞에 거짓말한 겁니다. 또 청와대를 최종적으로 본인이 지휘한다고 답변하셨습니다. 그런데 지금 청와대 압수수색 허용 여부를 결정한 위치가 아니다라고 입장을 바꿨습니다. 또 다른 거짓말입니다. 전경련이 관제데모를 지원하고 있다는 지적에 대해서 기업 전반이 벌이고 있는 공익활동들, 기부활동들 전체를 우리가 부정적으로 생각해서는 안 된다, 이렇게 답변하셨습니다. 그런데 관제데모의 실상이 밝혀졌습니다. 청와대가 기획하고 전경련이 모금해서 보수단체와 친박단체 10여 곳에 70억 원을 지원했고 어버이연합 등 보수단체들은 그 돈으로 박근혜 탄핵 반대 등 관제데모에 사람들을 동원했습니다. 또 다른 거짓말입니다. 노동계의 최대 화두였던 성과연봉제 관련해 우리 황 총리께서는 모든 절차를 합법적인 절차에 따라서 진행한다고 답변했습니다. 그런데 지난 1월 31일 대전지방법원은 성과연봉제의 효력을 중지하라는 철도노조의 가처분 신청을 받아들였습니다. 이유는 취업규칙 변경은 절대 다수가 가입한 노조의 동의를 받아야 하는 근로기준법을 지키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법무부 장관까지 지낸 총리가 이 사실을 모르고 있지 않았다고 봅니다. 황 총리가 말하는 적법한 절차, 이것도 결국 거짓말이 됐습니다. 자, 이번에는 공직자 임명 문제입니다. 공백이 우려가 되는 보직들에 대해서 불가피한 경우에는 인사를 하겠다, 이렇게 답변하셨죠. 그런데 지난해 12월 말 송수근 문화체육부 1차관 임명하셨습니다. 송 차관, 블랙리스트 총괄 팀장 역할과 블랙리스트를 작성해 청와대에 보고한 인물입니다. 그런데 지금은 구속된 조윤선 장관의 권한대행입니다. 이 인사가 구속 중인 조윤선 전 장관의 구명을 위한 불가피한 인사였습니까? 아니면 헌법 위반 행위를 은폐하기 위한 인사였습니까? 답변해 보십시오.
의원님 지금 5가지 말씀하셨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다 말씀을 드려도 되겠습니까?
아니요, 마지막 질문만 답변해 주십시오.
질문하시지 않았습니까? 제가 거짓말 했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네, 마지막만 답변해 주십시오.
설명을 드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니요, 마지막만 답변해 주십시오.
제가 그 말씀하신 5가지 사항 중에 하나도 거짓말한 것이 없습니다.
다섯 번째에 관해서 말씀하셨으니까 그 부분에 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다섯 번째, 예, 답변해 주시죠.
그렇지만 앞에 네 가지도 저는 거짓말한 일이 없습니다.
예.
그리고 이 다섯 번째 부분에 관해서는 공직자 임명에 관해서 <clears throat> 지금 어려운 때에 국정에 공백이 생기면 안 되니까 부득이한 경우에는 그런 공백을 메우기 위해서 인사가 필요할 것이다 라는 말씀을 제가 드렸고 또 그렇게 지금 하고 있습니다. 지금 말씀하신 문체부 차관 인사에 관해서는 지금 장관도 유고고 차관도 또 얼마 전에 의원님 아시다시피 지금 유고 아닙니까? 그런 상황에서 그러면 문체부를 그냥 팽개쳐 버릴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가 할 수 있는 검증들을 충분하게 해서 이러한 부분들을 차관이라도 세워서 문체부가 흔들림 없이 일을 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그런 판단하에서 검증을 하고 임명을 한 것입니다. 만에 하나라도 의원님께서 말씀하시는 그런 비리나 부정이 남아있는 부분이 있다면 그 부분은 확인되는 대로 즉각 적절한 조치를 취할 것입니다. 그러나 지금은 본인 그거 전혀 없다고 하고 있고 또 특검에서도 한번 불러 조사를 했습니다만 그 이후에 아무런 조치나 또는 결과 나오는 것이 없습니다. 그런 부분들을 충분하게 이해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특검의 수사 결과 나오면 책임지실 겁니까?
제가 지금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예, 임명권자인 총리가 책임져 주시기 바랍니다. 자, 대통령 탄핵 이후 특검의 수사에 협조하고 불안정한 정국을 수습해야 될 권한대행이 온갖 거짓말로 국민의 눈과 귀를 속이고 있으며 박근혜 정권의 방탄 역할을 자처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더 나아가 대통령 코스프레를 하며 대선 출마 여부를 저울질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과연 제대로 된 권한대행입니까?
말씀을 드릴까요?
들어가십시오.
물으시지 않으셨습니까?
예, 들어가셔도 좋습니다. 들어가셔도 좋습니다.
들어가도 좋다고 말씀하시는데 지금 질문하셨으니까 제가 답변을 하겠습니다.
예. 아니, 들어가셔도 좋습니다.
질문하시지 않았습니까? 글쎄 의원님은 들어가도 좋다는데 질문을 하시지 않았습니까? 국민들이 궁금해하시지 않습니까?
예, 답변해 보십시오. 예, 답변해 보십시오. 그럼. 답변해 보십시오.
지금은 국정이 어렵고 또 국민들의 걱정이 많은 상황입니다. 할 일이 많습니다. 제가 권한대행이 됐을 때 의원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좀 소통해라. 어려운 데를 찾아다녀라. 그렇게 해서 좀 그분들이 좀 힘을 얻게 해달라 말씀하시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제가 민생을 챙기기 위한 자리, 경제를 살리기 위한 자리, 안전을 지키기 위한 자리 다니고 있습니다. 힘들지만 열심히 다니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챙긴 것이 대통령 흉내내기였습니까? 과거에 총리 시절에 다 제가 했던 일입니다. 조금 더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지금 어려운 때이기 때문에 그렇게 하고 있다는 점을 이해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총리의 답변은 절망하고 있는 국민의 안위보다 본인의 명예가 더 중요하다 이렇게 들립니다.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들어가십시오.